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띠부실빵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신제품이 떴습니다. 네, 피카피카 바나나 마들렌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피카츄가 마들렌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자, 일단은 표지에는 이렇게 피카츄가 있고요. 자, 이렇게 생긴 빵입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개봉 박두. 오, 마들렌이 큰데요? 오, 약간 가리비 형태의 마들렌이 이렇게 있고요. 띠부실은 여기 있습니다. 과연 어떤 띠부실일지 기대가 되는데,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음식부터 먹어봐야겠죠? 자, <laughs> 상당히 큰 마들렌인데 먹어볼게요. 마들렌에 바닐라 향을 집어넣어놨네요. 네, 여기다가 바닐라 향이라고 향신료가 있거든요. 그 향신료를 집어넣어가지고 빵을 만들었네요. 단면도 보여드릴게요. 아예 생노랗습니다. 네, 이렇게 생노란 단면을 볼 수가 있고요. 커피 아니면 우유가 생각나는 맛이네요. 맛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바나나 향이 강하네요. 바나나 향을 많이 첨가한 것 같습니다.
띠부실빵도 까도 까도 뭔가 계속 나오네요. 과연 다음에는 어떤 띠부실이 또 등장을 할지 종잡기가 힘드네요. 나중에 띠부실빵이 또 추가가 되면 추가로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띠부실은 지금 실루엣이 보이거든요? 네, 이게 되게 진해서 실루엣이 보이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어떤 건지 보이시나요? 제가 아까 봤을 때 셀러 같았거든요? 맞을 거예요, 셀러. 셀러죠? 네, 아까 약간 표지를 보니까 얘는 되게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셀러 맞죠? 네, 셀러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피카피카 바나나 마들렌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 살로 빵.